2020년 10월 학력평가 물리학 2 최고오답률 19번 축전기 문제입니다. 문제풀이에 중요한 정보를 찾으면 충분한 시간이 지났을 때 전기에너지가 4배이다. 2개입니다. 충분한 시간이 지나 축전기가 완전히 충전되면 축전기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전기 용량이 C, 전압이 V, 전하량이 Q일 때 전기에너지는 2분의 1 CV제곱, 2분의 1 QV, 2C분의 Q제곱입니다. 스위치를 A와 B에 연결했을 때의 회로도를 다시 그려보면 그림과 같이 됩니다. 보기 풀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축전기가 완전히 충전되면 전류는 파란색 화살표와 같이 흐릅니다. B에 연결했을 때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은 V이며 축전기의 전기 용량을 C라 하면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에너지는 2분의 1 C V제곱입니다. A에 연결했을 때 저장된 에너지는 B의 4분의 1배이므로 8분의 2 C V제곱이 되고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은 2분의 V이며 전체 전압이 V이므로 X에 걸리는 전압도 2분의 V가 됩니다. X와 연결된 아래쪽 저항 두 개의 합성 저항이 2R이고 두 개의 합성 저항과 X에 걸리는 전압이 같으므로 X의 저항은 2R이 됩니다. 그러므로 기역은 오답입니다. 니은, 전압이 2분의 V이고 저항의 크기가 2R이므로 전류의 세기는 4R분의 V가 되어 정답입니다. 디귿, X에 걸리는 전압이 5분의 2V이고 저항의 크기가 2R이므로 소비 전력은 25R분의 2V제곱이 되어 오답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